어? 두 개 부딪힌다. 두 개 부딪힌다. 두 개 부딪힌다. 하이.
십만 추.
아, 치킨 만두 추가요. 아, 치킨하고 만두 추가하면은 치킨이 요즘 이만 원 하니까 만두는 오천 원, 이만에 하면 이만 오천 원 감사합니다. 야, 쟤 총 안 나오면 진짜 나 총 안 나오면 나가야지. 와, 나 총 안 나오면 진짜 나가야지. 얘네 여기 많이 내려. 어째 일 층에 있다. 홀리. 아! 호! 호! 야, flare gun이 여기서 나오면 어떡해 해요. 아니, flare gun이 여기서 나온다고? 말도 안 되는데? 이건 말도 안 되는 타노스. 미처 못 봤어. 아, 돌잡이 치킨이 뭐야. 아이고, 이거 다음에, 다음에 하겠습니다. 이거는 다음에, 다음에. 아, 죽으면, 죽으면 안 돼. 죽으면 죽소서 개주는 꼴이다. 나 flare gun 먹었다. 죽으면 안 된다. 야, 욕심 부리지 마. 이것만 먹어. 그렇지. 왜 안 틀렸나? 여기 안 틀, 여기 사람 없습니다. 예. 어, 쟤 뭐야? 어, 쟤 춤추고 있어요. 저, 저 춤추고 있어, 얘. 어, 춤추고 있어. 어, 깜짝이야. 아, 씨. 응가, 응가 이러고 있네. 개업할 때 나오는 그 풍선처럼 춤추고 있었어요, 쟤. 여기 내려가지고, 이런 동네 내려가지고, 자기장 보다가 BRDM 쏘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아, 근데 이거 BRDM 뽑으면 진짜 무지성으로 돌격하는 애들 개 많은데? 일단 여기다 뽑읍시다. 여기. 매우! 이제 막 거짓대처럼 몰려듭니다, 애들. 잘 보세요. 비알디엠만 보면 환장하는 애들 몇 명 있거든요? 배그에. 걔네들만 잘 처리하면 돼. 자, 이걸로 좀 놀러 갑시다, 이제. 잡으러 가볼까? 피를 아껴야 돼. 솔로는 피가 많이 없기 때문에 아껴야 돼, 아껴야 돼. 짱 박혀 있어도 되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여포라서.
솔로는 하면 안 되는 게 맞네.
아, 솔로 힘들어요. 배그 해봐. 솔로가 제일 힘들어. 솔로, 듀오, 스쿼드 중에 제일 힘든 게 솔로야.
역시 커플이 짱 키읔.
Fuck you. 아니야, 얘들 다 어디 갔나봐. 나만 빼고 놀아요, 맨날 애들.
우리 키미도 켜주라. 그렇게 나쁜 애는 아닌데.
근데 이게 이제 여기 좀 지형이 필드가 많아가지고 여기 괜찮음. 뭐야, 방금 살짝 뭐 보이지 않았니? 방금 여기 살짝 팔, 팔 보이지 않았어요? 나무에?
안녕하세요.
봐봐! 멍청한 자식. 봐봐! 보였잖아. 야, 이거.
이걸 캐치하네. 거의 캐치마인드. 개지렸죠? 뭐야 이거? 왜 이렇게 자네들이 많지 여기? 자네? 왜 이렇게 여기 자네들이 많은가? 하하하하하. 하하하하. 막 코브라 트위스트 하네. 막 세웠어요. Wow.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노노 friend friendly friendly friend 개 friendly 개 friendly. 왜 죽을 짓을 하지? 어? 아, BRDM 보면 요즘 애들은요 싸가지 없이 BRDM 보면 도망가지 않아요. 왜 그런지 모르겠네. 나 어, 진짜 어이 없타노스. 어? 차피가 없네요. 차피가 없으니까 중앙을 꼬라 박아야겠어요. 한 이쯤에 잡힐 것 같거든요. 자기장. 이 자식들이. 한대요! 한대요! 골치 아프네, 얘네. 양각이야. 뒤에 있는 애 때문에 오래 못 쓰겠다. 야, 죽었어. 헤헤! 어디 에스알 깝쳐? 어? 어딜 깝쳐, 이 새끼야. 여긴 사람이 없나? 피구공 있다. 세 명. Last. 일 대일이에요. 단차 좋은데? 아, 어, 단차만 좋네? 이거 어떡하지? Fake, fake 연막. 차를 끌자. 저기 있다. 확인. 빰, 빰, 베레베렘, 베레베레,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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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호. 아, 여기서, 여기서 응가, 응가한 거 춤 추고 있었다니까? 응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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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가. 뭐야, 이거 마이클 잭슨이다. Billie Jean, I'm my love. 아, Billie Jean. 어후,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. 야, 얘들 바뀌는 거 왜 이렇게, 잠깐만. 옛날 엠포가 아닌데?
야, 일 초 컷도 안, 야, 일 초 컷 거의 영 점 몇 초 컷 났어요 방금. 아무튼 엠포 좋아졌네요. 예. 허!
편집자님 주키니 전환하는 것만 계속 올려주세요.
어허. 자, 고라니 킬하러 갑니다. 고라니 킬. 자, 한 명 오고 있죠? 재물 일. 일단은 고라니 킬을 하기 위해서는 넌 뒤졌다. 어, 뭐야 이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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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저리 좀 비켜. 내 앞에 돌 좀 치워. 뭐야 이거? 야! 스피드 스피드. 야, 이거 막아보자 이거 한번. 이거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야, 이거 속도가 장난이 아닌데 속도의 한계. 미친. 내 거야, 내 거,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. 달려, 친구 달려, 친구 달려. 내 거야, 건들지 마. 자, 고라니 일 킬. 감사합니다. 제발 저리 좀 비켜. 올라이검. 야, 속도의 한계를 방금 느꼈습니다. 게임이 빛보다 빠른데 저거. 아, 돌잡이. 아, 맞다. 돌잡이잖아. 아, 이거죠? 예, 스커스죠? 돌잡이 스커스 맞지 않나? 초속 저거 한 이러면 죽어. 안돼, 지금 보여주면 안돼! 이게 뭐야? 나 찾는 거야 설마? 가! 야, 니 뒤에 누구 온다! 에, 에, 에. 야, 뭐야 이거? 야, 이 새끼들! 티밍, 티밍 새끼들! 야, 이 참. 야, 니네 대단하구나, 야. 야, 티밍 대단하구나, 야. 어? 야, 니네? 티밍을 해? 와. 야, 이거 참 별의별 일이 많이 생기네. 아, 끝나고, 끝나고 다시 보기로 보면서 신고하자. 오케이? 여러분들 어떻습니까? 예? 스커스 한 자루로 티밍까지 잡아버리는 클래스. 근데 티밍 특 알려드릴까요? 티밍 특 개못함.
마하 봤냐 뭘 봤냐. 참교육해줄게요 저런 거. 잘 보세요. 권총 쏘러 오거든요 지금. 장기박이 이에 순서 해프트 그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. 네, 참교육이요. 수류탄 맞았죠? 나대면 빨리 죽어요. 피치하면 죽어요. 거기서 피를 채우고 있어. 어? 뭘 거라고 너? 와우! 와우! 내가 쟤 잡고 쟤가 쟤 잡고. 오케이. 뭐야? 내가 쟤 잡고 쟤가 쟤 잡고. 오케이? 아니지. 쟤가 쟤 잡고 내가 쟤 잡고. 그러면은 다 잡았네.
다 잡았으니 치킨만 먹으면 되네.
그렇지 그렇지. 치킨만 먹으면 일거양득 일석이조 일타 양피지. 양피지 먹고 싶다. 하, 들 더럽게 안 맞네 저거. 나대지 마라. 대가리 맞았으면 정신 차려야지. 열아홉 명? 야, 근데 육 킬이나 있어 벌써? 스크스로? 그럼 쓰거스?
빡겜 하는 건가요?
아니요, 빡겜 안 하는데요? 저 원래 평소대로 하는 즐게임인데요? 코! 야, 제발 저리 좀 비켜. 이게 뭐야 이게 게임이? 이게 게임이 이게 게임이야 이게? 얘네가 그거였네. 얘네가 얘 둘이가 얘, 얘랑 얘랑 티밍이에요. 여기 내려가지고 같이 내려 이렇게 같이 내려서 이제 파밍을 한다고. 어? 얘가 못하는 애인가봐 뒤에 있는 애가. 그래가지고 팀이 아닌 척 지금 하는 건가? 아예 만나진 않네요. 일단 일부러 거리두기 하네. 어? 보고도 안 쏘잖아. 봐봐. 여기서 여기서 들켰어. 봐봐. 어허, 여기서 들켰어 이 새끼들. 일로와. 응, 자기 잘 왔어? 어, 나 왔어. 커플은 죽여야 돼요. 어, 자기 나 어디서 쏜 건지 모르겠어. 어, 여기. 걱정 마 자기야. 내가 복수해줄게. 으, 간다. 으...
이렇게 된 거죠. 예. 스피드맨 뭐지? 울버린에 나오는 그거 뭐야? 번개맨? 어, 번개맨이네. 뭐 재밌었네요. 예, 감사합니다. 예. 아, 퀵실버요? 아, 감사합니다. One, two, 주키니 주키니 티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.